다음에 석궁병. 석궁병은 이제 heal을 해줄 수도 있고, 온가드 달려있는 석궁병은 상당히 좋죠. 첫 턴에 이제 그 크리를 좀 끌어올려서 한 놈을 잡는다, 뭐 이런 것도 괜찮고, 아니면 안정적으로 기벽이 좋은 애 이렇게 가도 괜찮고요. 우선은 기절과 후열 스킬 있어야겠죠. range skill이 이것도 밀리고, Breakthrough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 우선 이렇게 껴갑시다. Bleeding은 한번 걸러보고, 핫산이 좀 문제야. 아니, 그렇게 문제도 아니다. 징표 체결 스킬이 필요하겠죠. 시체 처리 스킬도 있으면 매우 좋겠는데 우선 이렇게 가볼게요. 예, 중간에 이제 바꿀 수가 있으니까. 볼라, knockback도 되고, Blind Fire는 그래도 버릴 수 없죠. 첫 턴에 이제 스피드 한번 올라간 게 다음 턴에 정말 상황을 좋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보자. 스피드가 좀 필요할 것 같긴 해. 아니면 이거 명중. Dark Run으로 갈 거니까 직업템 하나 껴주고, 크리가 많이 오르죠. 스피드를 좀 올려주고 싶은데 중요한 건 역시나 그게 안 되네. 스트레스 관리가 좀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극으로 올려서 내가 한 방을 선턴을 못 잡고 한 방을 못 낸다 그러면은 스트레스템을 가져온 게 맞아. 하지만 내가 이제 스피드가 충족이 돼 있고 딜도 어느 정도 충족이 돼 있기 때문에 한 놈을 잡을 수 있다. 그러면은 스트레스템을 굳이 낄 필요가 없죠. 뒷열을 이제 두 마리를 다 잡아버린다든가. 그래서 역병의사가 좀 좋은 것 같아. 얘는 우선 healer로 갈 거예요. healer로 가고, 명중은 Fated가 있기 때문에 우선은 천천히 갈게요. 이건 스트레스 데미지 하나 껴줍시다. 또는 지도를 껴주든가. 지도 하나는 필요할 것 같아. 문링? 명중의 크리? 이것도 나쁘지 않죠. 이 템도 상당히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우선 얘 템은 생각을 많이 해볼게요. 그럼 어보미가 변신을 어쨌든 콜렉터 아니 쟤 누구냐 샘블러 만나면 변신을 하긴 해야 돼. 하긴 해야 되는데 얘는 이렇게 갈게요. 얘도 기절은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이 친구 템 하나가 필요하고, 스피드 횃불은 못 쓰죠. Dark Run이기 때문에. 이 정도? 얘가 결국 지도를 들어야겠네. 이 친구 스트레스가 또 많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핫산이 지도를 듭시다. 이거 껴주고, 후열의 스트레스 데미지가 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Unholy Hater 있고, 코브 택티칸, 워렌 택티칸 있고, 윌드 어드벤처 있고. 어디 갈까요? 본인이 지금 계시니 어디를 갈지 좀, 예, 선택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미디움 고정으로 갈 것 같고, 어디가 좋겠습니까? 지역은? 딱히 상관없으시면 저 아무데나 갈게요. 가고 싶으신데 그러면은 아무데나 가겠습니다. 아무데나 가겠습니다. 어딜 갈까? 엘드리치 헤이터, 윌드. 이번 한번 윌드를 가보자. 사실 워렌 가려고 생각을 했는데 한번 이번엔 윌드를 가볼게요. 어떨라나 모르겠는데 한번 가봅시다. 스카던전. 캠핑 버프 다시 생각해보고, 이게 상당히 좋아졌죠. 1열에 있을 때 데미지가 엄청 올라가. 그리고 디버프도 허브로 지어줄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크리 8%로 올릴 수가 있고, 우선은 암습 방지를 해주든가, 자리가 바뀌게 되면 상당히 자리에 이제 진영에 좀 자유롭지 못한 조합이긴 해요. 지금 조합이. 그러므로 이렇게 갈게요. 뭐 아이템은 허브 좀 더 사가자. 음식 조달에 디버프 제거. 예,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우선 3코, 그럼 9코 남죠. 6코, 3코, 둘 중에 하나. 스피드 올리든가 아니면 이건데 얘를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명중은 이미 충분한 것 같고 데미지가 좀 딸리긴 하는데 크리 하나 올려주고, 얘 이거 하나 올려주고, 스피드 올려주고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그 대신 어범위가 좀 약해지겠죠. 네, 갑시다.
아유, 방 많습니다. 어서오세요. 몇 박이십니까? 숙박이십니까? 대실입니까? 가겠습니다.
I knew all these paths once.
방은 매우 넓고요.
Now they are as twisted as my own ambitions.
scouting이 될런지 그게 좀 의문이다. 아까도 더럽게 안 됐죠, scouting이. 관련 기벽도 없고. 네, 관련 기벽이 없는 게 제일 크죠, 지금. 나쁘지 않아요. 네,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횃불이 없어, 아직은. 횃불이 생기게 되면 오든가 캠핑 버프를 또 해야겠지. Scouting은 안 터지죠, 잘. 확실히 횃불 올라가서 그 오르는 scouting 수치가 꽤 되는 것 같아. 전 갈 거면 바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상태 좋을 때. Scouting 매우 좋죠. 셋, 넷. 우선 셈블러 재단이 있는 걸 알았으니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그러니까 천천히 한다는 건, 아니, 천천히 한다는 게 뭐지? 캠핑 버프를 천천히 할게요. Scouting 터지면 그쵸, 덫 유무를 확인할 수 있고 맵 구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은 그냥 징표 한번 박아주고, 굳이 debuff가 안 걸려도 명중 충분하기 때문에 기절 한번 걸어도 매우 좋겠죠. 이 기절이 정말 좋아요. 하지만 debuff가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너무 남용하시면 안 되고, 2딜 부족했죠. 독을 써야겠지 이런. 하지만 스피드, 적들 스피드도 만만찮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을 당합니다. 덫 확인이 가장 중요해요. 맞아요. 덫 확인이 가장 중요합니다. 덫을 한번 밟게 된 거랑 안 밟는 거랑 그 차이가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지금은 Breakthrough를 써도 되고 기절 한번 더 날려도 되고, 우선 좀 딜을 해줄게요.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예전엔 Breakthrough를 잘 안 썼는데 debuff 있는 것 때문에 쓰게 되더라고요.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모바일로 오세요. 이제 비밀방보다 그 함정 확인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좀. 약간 stun으로 괴롭히는 조합이 됐네요. 어쩌다 보니까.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맞아요. debuff 피하면 쓸 게 없어요. 저도 그래서 debuff skill 안 쓰고 그랬는데 써야겠더라고. 우선 기절이 너무 좋아. 기절이 너무 좋아요. 이제까진 몰랐는데 기절이 너무 좋아. 운이 좋았죠 지금은.
Their formation is broken.
크리 잘 떴고요.
Maintain the offensive.
이번 파티도 심상치 않은데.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그쵸? debuff 없으면 1tier죠. 정확히 보셨습니다. 지금 굳이 건드릴 필요가 없어요. 저 성수는 샘블러 대항템으로 남겨둡시다. 이쯤 슬슬 전투망이 생기겠죠. 너무 고요하게 왔는데 없네. scouting도 안되고 있고. 파타 어서오세요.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laughs> 풍검레더님. roster 125인의 주인공. 크리를 노린다? 너무 도박이고요. 한 마리 잡는다? 그것도 안되니까 그냥 크리 노리는 게 낫겠죠. 물론 이렇게 다치가 터지면 답이 없고. 기절 한 번에 지금 앞열 다 기절하고 갈 거예요. 네, 턴이 뺏기네. 안 좋죠. 석궁병 죽을 수도 있습니다.
Death waits for the slightest lapse in concentration.
이거 농담이 아니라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 석궁병이 기절 걸린 것도 좀 마음에 안 들고. 얘를 잡든가 얘를 잡든가 잡아버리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예. 엄청 많이 달아요. 징표 찍힌 저. 거미가 이래서 무서워요. 바로 처리 못하면 제일 무서운 게 거미야. 자복한 애도 무섭긴 한데. 앞에 stun 넣어줄게. 얘가 스피드가 조금이나마 더 많기 때문에.
Well struck.
아, 이러면 되는구나. 예, 거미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Seize this momentum. Push on to the task's end.
비밀방이 있는 것 같은데 저쪽 scouting 터진 거구나 그냥. 예, 거미는 breakthrough 크리로 다 잡으면 된다. 예, 그렇습니다. 설마? 아니죠. 3열 공격이 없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저는 안 썼어요. 이제까지 안 썼어. 한번 이번에도 Breakthrough를 노려볼게요. 좋네요. 좋은 스킬이에요. 왜 안 썼는지 모르겠어. 이 debuff를 감수하고서라도 매우 좋은 스킬이네.
The ground quakes.
얘 스피드가 높기 때문에 핫산이 마무리를 해주면 좋겠는데 절대 불가능할 거예요. 왜냐면 얘 dodge도 높고 명중도 아이 뭐야 58% 되네요. 미안합니다. 미안하다. 우리가 사과한다. 음식 허브를 써주죠. 아직까지 횃불은 안 나왔어. 근데 분위기상 아예 안 나올 것 같기도 해. 맞아, 아드레날린 타이밍이 좀 애매하긴 하죠. 그래도 한번 껴두면은 언젠간 쓰긴 써. 안 좋죠. Breakthrough가 이제 전진이 붙어서 나쁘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한 칸 앞으로 가줄 수도 있고. 우선 괴인은 스트레스 많이 쌓이더라도 좀 변신해서 개체수를 줄여줄게요. 이렇게 좀 아쉬운 상황이 나오긴 했지만 이럴 거면은 차라리 그게 나았지. 뭐야, 얘로 광역딜하고 이 친구로 Breakthrough 쓰는 게 나았지. 어쨌든 지금 굳이 heal을 할 필요는 없고 random shot으로 한 마리 잡읍시다. 뭘 잡아도 지금 좋은 그게 되기 때문에 피하면 되겠죠. dodge가 많이 낮아져서 피하긴 힘들고. 맞아요. 딜 자체가 까였어요. 원래 딜이 그냥 100% 다 들어가는데 이제 안 그러더라.
Success so clearly beaten.
관련 기벽을 하나 좀 먹읍시다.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코어 택티칸, 워렌 택티칸 지어지면 안 되고 얘가 먹은 게 좋겠네. 없네. 안 생겼죠. 저렇게 랜덤하게 기벽이 생길 때도 있어요. Scouting이 잘 터졌죠 지금. 매우 잘 터졌어. 맞아요. 크리 5% 빼면은 평타를 쓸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전혀. 전혀. 그래서 if it bleed 그걸 쓰는 거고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크리가 터질 사람은 그 5%가 없어도 터져. 그러니까 크리가 정말 낮은 그건 모르겠는데, 예, 예를 들어서 기본 크리가 막 if it bleed는 저 크리가 몇이야?
크리가 예를 들어서 막 3%인 상태고 일반 공격이 8%다. 그러면은 일반 공격을 좀 고려를 해보겠는데 이건 그게 아니기 때문에. 파타 어서오세요. 맞아요. 3열 공격하는 건 좋지. 아직까지도. Protect 높은 애들한테 bleeding 중첩해준 것도 좋고 좋아요. 좋은 스킬은 많은데 이젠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된다고 그러지. 어서오세요. 파타 어서오세요. 100%는 아직까지 안 나왔죠. 이따가 looting합시다. 이거. 심지어 캠핑도 아직 안 했어. 코브 갈 땐 좀 챙겨간 것도 좋겠네. 역병의사가 없다면. 예. 핥아주고. 화산이 자리가 바뀌었죠. 또 실수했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도. 아이언 스완이 있기 때문에 크리가 터지면 한 방에 잡긴 할 텐데, 예.
Masterfully executed.
석궁병이 얘 제거해주면 얘는 이제 뭐 할 게 없죠. 어서오세요. 이번에 캠핑 할게요. 너무 캠핑을 아꼈네. 캠핑도 바로 해봐야 이 파티의 진면목이 좀 나오는데, 독을 건다? 그건 좀 무모할 것 같은데 겁시다. 걸릴 놈 걸려요. 이렇게. 약간 앞으로 가한 것보다 징표를 찍어주는 게 좋겠죠. 지금 기절 걸게요. 안전하게. 2인 기절도 너무 좋고
Slowly, gently.
헬리온이 좋아요. 내가 너무 안 썼어 이제까지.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저 debuff를 감소하고서라도 사용할 만한 캐릭이
A singular strike.
힐이 좋고요. Stun까지 걸렸네. Debuff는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얘를 좀 밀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밀만한 스킬이 없죠. 볼라도 없고. 그렇게 되면 결국 그 뭐야, Blind Fire를 써야 된다는 건데 힐이 나죠. 기절 다시 날리고. 드디어 닉을 바꾸셨다. 만세. 이건 못 잡는데 스트레스가 쌓일 것 같네. 혹시나 징표딜로 잡을 수 있나 해봤는데 안돼.
지금은 자리 안 바꾼 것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 한번 괜히 받은 거예요. 항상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저처럼 실수하시지 말고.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다 버릴게. 끝났어? 장난해? 캠핑 한번 해보자. 음식도 많이 먹어도 되죠.
Circle in the dark. The battle may yet be won.
Wield를 좀 자주 해야겠다. 우선 큰 거인은 안 나오긴 했는데, 그래서 암습 대비 한번 해줄까? 아, 해주지 맙시다. 암습 때도 어쨌든 최대한 모든 경우를 보는 것도 좋으니까 얘네 둘 딜을 좀 올려줍시다. 후보도 써주고. 암습이 안 터졌죠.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근데 이거 잘못 쓰면 스트레스 받더라. 나 몰랐는데. 아니, 패치했는데도 이래요. 그러니까 보면은 13421이거든요, build가. 그 공지 보면은 그 공지도 build가 13421이야. 근데 왜 안 맞는지 모르겠어. 아, 맞는지 모르겠어, 진짜. 이상하죠.
Nature herself, victim to the spreading corruption, malformed with misintent.
그러니까 횃불이 있어야 되는데 횃불 하나 사올 걸 그랬어. 될 놈이면 나오겠죠. 이것도 상당히 위험하죠. 잡아주고 피하면 되죠. 그럴 리가 없지. 기절은 얘한테 걸어주고. 솔직히 아니 사실상 제가 제일 위험해요. 닫지. 기대도 안 했습니다. 랜덤샷 한번. 다시 랜덤샷. 걔가 안 맞았죠. 걔를 노린 건데. 기절 한번. 딜용이에요. 지금 딜하려고 기절 노린 거고. Breakthrough 좀 애매하죠. 그냥 확실하게 잡아줍시다. 그리고 이제 징표까지 박으면 완벽. 처음은 아마 자리 바꾼 거 쓸 거야. 웬만하면 자리 바꾼 거 쓰더라고. 자리가 어떻게 바뀌냐가 문제죠. 이러면 조진 것 같고, 얘가 스피드가 높아서 안 좋아. 그러면 최대한 지금 석궁병을 3, 4열로 보내야 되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더라도 이건 좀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에요. 그래야 얘가 마크딜을 제대로 하기 때문에 자리 다 바꿔주고, 아마 얘가 이제 그 나무 그걸 하겠지. 나무로 후려친 공격. 많이 달진 않았어요. 크리 안 맞은 것만으로도 감사해야지. 쏴주고.
지금 그냥 변신 풀고 기절 노릴게요. 안 걸리게 되면 많이 위험해졌죠. 지금 허브도 마저 써버리고
A victory. Perhaps the turning point.
해독제 쓸 필요 없고
Watch your step.
풀이 안 나왔네. 아쉽다. 헬리온이 hard carry 했네요. 정말 안정적으로 돌았어. 횃불 안 나온 건 정말 아쉽고 우선 다 looting은 해봐야죠. 그래도 이런 데서 나오든가. 4분 필요가 없지. 4 필요 없어. 그 4부로 파은 거 있긴 한데 그거 그냥 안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된 이상 함정 해제를 핫산이 해주는 방법도 있는데 어보미가 해줘야 되고. 열쇠 비밀 가야죠. 열쇠도 한번 써주고. 아, 앞에 하나 더 있는데 열쇠. 가다가 전투에서 이제 횃불을 먹을 수도 있잖아. 저항하고. 역시 저 목걸이 있으면 너무 좋아. 클린징 크리스탈. 이게 붕대. 아이, 돈만 더럽게 많이 나오네. 결국 돈도 버려지거든요 이제. 그러면은 그냥 붕대 버립시다. 샘블런 없어. 죽었어. 혹시 몰라서 밥은 한 덩이 챙겨서 가보려고. 가는 길에 전투가 생기면 잡는 거고. 이거 버릴게요. 이 목걸이 뭐 그다지 필요 없기도 하고. 어디 가니? 이제 object는 다 looting을 못해. 가는 길에 나오면 thank you고 안 나오면 망한 거고. 좀 많이 아쉽긴 하네요.
이런 데서 횃불은 안 나올 거야 아마. 밥 하나 버립시다. 일부러 전투를 소환하고 싶진 않아요. 안 나죠. 야, 이번엔 근데 진짜 깔끔하게 돌았다. 크리가 잘 터져줬죠. 그쵸. 첫 맵에 나와서. 내가 횃불 사왔어야 돼. 딴 게 아니라 내가 횃불 사왔어야 돼. 샘블러 생각할 거면 아싸리 횃불도 하나 사왔어야 되는데 이거 뭐더라? 오브젝트. 필요 없고요. 괜히 잘못 봤다가 부정적 기벽 생기면 짜증나. 가는 길에 전투 한 번 안 생기겠습니까? 설마. 이걸 써버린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어차피 핫산은 지금 목걸이 끼고 있어서 저항이 매우 높긴 단 말이야. 이상한 거 나오면 좀 그런데. Early Riser, Meditator 뭐 나쁘지 않네. Dark Run 안 할 거면 스피드 2 오르니까. 불을 지펴줘요? 저희 보일러가 고장나서 불도 안 들어오잖아 지금. 안 뜨네. 사실 전투에서 그걸 구한다는 거는 확실히 힘들지. 아니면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어보미 스트레스 관리, 그 정도. 함정 하나 생겼네. 어쩔 수 없죠. 아쉽습니다. 잘 잡았습니다.
Paths and roads bring soldiers and supplies. Let them arrive on Harry.
확실히 헬리온이 좋아. 헬리온 정말 좋은 캐릭이에요. 김나성님 CPU 작은 말이야. 캠핑. 고은님 200만원 감사합니다.
Let me share with you the terrible wonders I have come to know.
CPU 작은 말 감사합니다. 껄껄.
뭐 무난하게 끝났습니다. 정말 Dark Run 이렇게 평안하게 돌아본 게 정말 간만인 것 같아요. 네, 정말 좋은 조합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헬리온 어쩌면 wield 쪽 돌아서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헬리온 자체가 확실히 안정적이야. 크리 좀 기대해야 되는 맛도 있지만 앞열 stun 두 마리 건다는 게 정말 안정적이에요. 좋습니다. 헬리온 강한 여성인 걸로.